히즈쇼 바이블 chant.
1,
2, 3, 4.
로마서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다 외웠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아멘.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대싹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소망부 친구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인데요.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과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도록 해요. 다 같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로마서 5장 8절 이 주소를 외워두면 우리 친구들이 언제든지 이 본문 말씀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이 죽으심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지요. 자, 준비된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는가 우리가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인류에 있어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에 대해서 들었죠. 바로 사탄의 유혹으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었어요. 그 이로 인해 죄로 하나님과 인간은 멀어지게 되었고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더없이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땅은 저주를 받았고 인간은 힘들게 노력해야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슬픈 일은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 누구이실까? 친구들, 범죄한 인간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일까요? 이제 희망도 사라졌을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희망, 소망, 구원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해 줄 단 한 가지 방법, 한 가지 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해요. 친구들, 혹시 강아지 똥이라는 책을 읽어본 적 있습니까? 강아지 똥은 태어나자마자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똥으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난데없이 똥을 밟은 동물들, 똥이 묻은 동물들을 하나같이 화가 내고 가버리죠. 똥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고 누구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냄새가 난다며 피할 뿐이었지요. 만약 우리가 지나가다가 개똥을 본다면 우리 역시 개똥이 어딘가에 필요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강아지 똥이 자기 자신을 더 멋진 존재로 여기는 것이 가능할까요? 정말 어려운 일이겠지만 아마 힘들 것입니다.
목사님은 강아지 똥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치 타락한 이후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이 이런 느낌을 가지고 살지 않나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죄 때문에 잘못되고 타락하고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아담과 하와의 타락은 온 세상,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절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에는 우리는 죄인이고 죄 때문에 사망 선고를 받았고 하나님과 영원히 결별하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오늘 주제는 사실 사랑이지만 우리 친구들, 나는 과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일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네요. 여러분, 혹시 세일러문이라고 하는 만화 영화를 아나요? 목사님 어릴 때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이 만화에서 주인공이 악당들을 물리칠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었어요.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참 재미있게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은 것 같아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에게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심판을 누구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아지 똥과 같은 바로 멸망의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구원으로 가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뭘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이 십자가의 죽음, 이 십자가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하죠. 하나님 과연 우리를 사랑하시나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죄 지은 우리를 반드시 심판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맞아. 죄 때문에 나는 너희를 반드시 심판해야 해. 그래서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거야. 너희 죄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아들이 대신 죽었어.
너희 죄 때문에 내 아들이 대신 심판을 받은 거야. 그래서 내 아들은 죄 때문에 심판을 받지만 대신 너희들은 내 아들로 인하여 구원을 얻게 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은 죄 때문에 당해야 될 모든 고통을 예수님께 짊어지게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 구원을 얻게 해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 전서 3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해 죽었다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님은 죄가 없는 의인이신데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어요. 여기서 불의한 자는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 우리 모두를 말합니다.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제물로 바치신 사건입니다. 한 엄마에게 일어났던 이야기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이야기인데요. 자, 하루는 3, 4살밖에 안 된 아이가 유리컵을 들고 오다가 그냥 깨트리고 말았어요. 와장창. 근데 엄마가 어떻게 했을까요? 신발을 신으러 갔을까요? 아니면 아기에게 유리를 밟고 엄마에게 오라 했을까요? 엄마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유리를 밟고 아기를 안아 올렸어요. 아기가 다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유리에 찔려도 괜찮았거든요. 자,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엄마는 자기 몸이 유리에 찔리는 피를 흘리는 희생을 감수해도 자식은 건져내려고 하는 바로 사랑 때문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 때문에 피 흘리고 죄 때문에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 흘리시고 매 맞는 것을 선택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모세 때 성막과 또 희생 제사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를 통하여 또 성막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 성막과 제사법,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을 이미 만들어 주셨고, 바로 예수님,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완전히 완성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릴 때 실수로 가게에 물건을 깨뜨리거나 망가뜨렸을 때 잘못하게 된 일이 있잖아요. 그때 깨어진 그릇값을 변상하기 위해서 가게에서 설거지를 한다든지 청소를 한다든지 그런 친구들 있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조금 혼나긴 했어도 그 값을 아마 스스로 치른 친구들은 없을 겁니다. 모든 값은 부모님이 내어주고 여러분은 아마 미안한 표정만 짓기만 했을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그 그릇을 변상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부모님은 여러분의 부모님이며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실수와 잘못을 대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물건값 정도가 아니에요. 10,000원, 20,000원, 50,000원 물건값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 하나님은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생명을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죄의 값은 사망인데 자신의 생명을 통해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 귀한 사실, 진리를 잊지 않고 나를 구하러 오신 예수님의 사랑 위에 굳게 서는 귀한 믿음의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귀한 우리 소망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복을 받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고 다스리며 보살필 것을 하나님 앞에 엄숙하게 다짐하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소망부 친구들과 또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또 함께한 우리 모든 부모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1월 둘째 주 소망부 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소망부 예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친구들 많이 불편하죠? 속히 교회에서 얼굴 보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꼭 기도해요. 두 번째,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옷 잘 챙겨 입고 감기 조심하세요. 자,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의 안부가 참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다는 사진을 한 장 찰칵 찍어서 우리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사진 보고 오, 잘 지내고 있구나. 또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연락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 제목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에게 꼭 기도 제목도 같이 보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행복하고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